깊은 산속 오래된 절. 사람의 발길이 드문 곳에 작은 법당이 있었다. 그곳에는 수십 년 전 입적한 스님의 사리가 모셔져 있었다. 절은 늘 고요했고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 소리만이 유일한 음악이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밤마다 법당 안에서 묘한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.
옴 마니 반메.
마치 누군가 염불을 하고 있는 듯한 낮은 목소리였다. 젊은 승려가 이상한 기도를 듣고 법당 문을 열었을 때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. 촛불조차 꺼진 어둠 속에서 분명한 목소리가 이어졌다.
나는 아직 깨닫지 못했노라. 나는 아직 떠날 수 없노라.
승려는 두려움에 무릎이 굳었고 그 순간 사리를 모신 탑이 흔들리며 바닥에서 미세한 울림이 났다. 마치 그 안에서 무언가 나오려는 듯. 절의 주지 스님은 제자들을 불러 말했다.
그분은 평생 깨달음을 구했으나 마지막 순간에 미처 도달하지 못하셨다.
그래서 죽었으나 죽지 못하고 법당을 맴도는 것이지. 그날 밤 제자들이 기도를 올리자 목소리는 더욱 선명해졌다.
내가 떠나려면 너희가 대신 고통을 짊어져야 하느니라.
순간 제자 한 명이 쓰러졌고 그의 몸에서 검은 연기 같은 것이 피어올라 법당 천장으로 스며들었다. 그 후로 절은 폐허가 되었다. 제자들은 하나둘 병들어 죽었고 남은 자들은 두려움에 산을 떠났다. 그러나 깊은 밤 산을 오르는 이들은 지금도 법당에서 기도를 듣는다.
옴 마니 반메.
그 소리는 점점 더 또렷해지고 듣는 자의 귀에 오래 남아 귓가를 파고든다. 어떤 이는 속삭인다. 그 스님은 아직도 기도하고 있다. 깨닫지 못했기에 그 기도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.